아, 자, 일단은 미션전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제가 실패했던 일회용 총기, 사람 한 명 잡을 때마다 무기를 바꿔야 되는 그 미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번 가보도록 하죠. 부트캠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명 잡을 때마다 그 무기는 두 번 다시 못 쓰는 거예요. 그 말인 즉슨 초반에 뭐랄까 막 그 뭐 엠포나 에이케이를 쓰면은 이 판 끝날 때까지 에이케이를 못 쓰는 거야. 권총도 포함이고요. 그 말인 즉슨 초반에 무조건 권총으로 잡아야 돼. 무조건 쓸 때 잘 안 쓰는 총으로 일단 다 쏴 죽여야 돼. 초반에 무기가 안 좋았다. 제발 다른 무기. 어, 떡배. 떡배. 아, 망했다. 아, 망했다. 아, 엠포 버려야 돼. 씨. 아직 시즌 끝나지도 않았는데 무슨 소리세요. 자, 떡배 썼고요.
감사합니다.
어? 아이, 진짜. 그래, 초반에 엠포를 쓴 게 너무 아까워. 초반에 엠포를 쓴 게 실수였어. 초반에 엠포로 잡지 말고 떡배로 확실히 잡았어야 되는데. 아, 이러면은 또 사람들 이제 저격하러 나 엄청 들어오는데. 아, 이 미션 진짜 거의 이틀 만에 지금 이틀 이틀 동안 진행되고 있는 대장정이거든.
카로님입니다.
대장정이기 때문에 이번에 반드시 미션을 한번 succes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클리어 해야죠. 이제 슬슬 슬슬 이제 힘들다고요. 한 명 저기 아파트가 아니라 꿀집 들어가네요. 꿀집에 아이템이 별론데? 부스스. 어, 베릴 좋습니다. 일단 부스스로 한 명 잡고 부스스로 한 명을 잡아버리자 그냥. 그러고 나서 빨리 부스스를 버리자. 일단은 마, 마저 털자 뭐. 까짓 거 마저 텁시다. 뭐 어떻게 되겠죠 뭐. 에이케이네. 에이케이를 들까?
미나토 조로님 감사합니다.
에이케이 들자 그냥. 이백 연막, 구탄, 아드레날린 주사기. 어, 좋네. 아이템 나쁘지 않아. 훌륭해. 이 정도면. 역시 꿀집은 템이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어, 카구팔이네. 에이케이 쓰고 카구팔로 바꾸자. 어차피 배율도 없어서 발소리 들린다. 여기 있다. 오케이. 일단 에이케이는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침 또 엠포가 딱 나와주네요. 무기 좋다. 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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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카도 써버렸네. 어, 이러면은 안 되는데. 저 무기 뭐, 뭐냐? 엠십육? 자, 일단은 그러면은 지금 뭐, 뭐, 뭐 못 쓰냐? 에이케이 못 쓰고, 베릴 못 쓰고, 엠포, 스카. 어, 야, 이 큰일 났다, 이거. 웬만한 좋은 무기 다 썼네, 내가. 살짝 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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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스멜인데? 여기서 일단 육 배율을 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알았죠? 배율 어딨냐? 바닥에 있던 육 배율 어디 갔어? 여기 바닥에 있던 육 배율 어디 갔지? 아, 이미 끼고 있구나, 내가. 아, 나 뭐하니, 나. 잠깐, 이러면은 내가 최악, 최악, 지금 상황이 썩 좋지가 않다. 무기들이 좋은 무기가 초반에 다 나와버려가지고, 엠십육이랑 쓸 수 있는 게 지금 카구팔, 나머지 움프나 이런 거는 다 쓸 수 있잖아. 에스엠지류는 다 쓸 수 있고. 아, 베릴을 너무 빨리 쓴 게 너무 외반데. 큰일 났네. 그냥 빠져. 그냥 빠져, 빠져. 그냥 빠지는 게 나아. 빠지고, 그냥 보급 먹자. 보급 먹, 보급을 노리자. 아, 두바이, 저 두바이 저거. 아우, 저 두바이. 아우, 두바이, 두바이. 형 잘하는 척 오지네. 뭔, 뭘 잘하는 척이야. 지금 살려고 발버둥 치는 내 모습이 안 보이니? 지금 나는 잘하는 척이 아니야. 살려고 발버둥 치는 거지. 어, 보급 들어있다. 보급 들어있다. 오케이. 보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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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급. 보급 먹으러 가자. 엠십육 버려. 엠십육 버리고 보급을 먹고 그걸로 버, 버텨. 마지막에 두 명만 잡으면 되잖아. 그러면. 아, 나 그 왜 그 생각을 못했지? 무기 풀로 파밍한 다음에 마지막 두 명 잡고 게임 끝내면 되는 건데 내가 뭐 이렇게 힘들게 하고 있지, 게임을? 잠깐만. 어, 저기 물 위 아니냐 저거? 왠지? 느낌이 물 위 같은데 이거? 이거 수중도시 아니? 여기? 걸리는 거니? 걸리는 거니? 아, 다 걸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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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어, 다행이다. 어, 고맙다 야. 좋습니다. 예, 소음기 필요 없어요 저. 잠깐 생각해보니까 엠이사구를 먹으면 뭐하냐고. 백 발짜리 있으면 뭐하냐고. 한 번밖에 못 쓰고 버리는데. 그래도 엠십육보단 낫다. 그래. 이런데 왔는데 누구 있으면은 이제 짜증나는 거야 진짜. 탁 들어왔는데 바로 걔한테 엠이사구 딱 쓰고 그러면 그냥 짜증 짜증 만땅. 어, 잠깐만, 피십구 아니야? 아, 아니고 아니구나. 아, 피구이, 피십팔 씨, 피십팔 씨, 피십팔 씨가 필요해. 진짜 최악의 상황에선 쓸 수 있게. 야, 권총을 내가 이렇게 찾아다녀 본 적이 처음이야. 오, 나이스. 살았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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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거의 뭐 이 정도면 뭐 거의 뭐 우지 우지급으로 이렇게 갖고 있는 거죠 거의. 어? 아, 망했다. 야, 헬무트는 이런 것도 막 잡아내고 그러던데 난, 난 뭐하냐? 아, 뭐야? 어, 왜 이렇게 안 맞아? 아, 몸샷! 오케이, 잡았다. 네, 일단은 버리고요. 카구팔 버리고요. 네, 카구팔 버릴게요. 네, 저 친구한테 가가지고 아이템이 무엇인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님 아이템 무엇음? 뭐야 저거? 아, 잠깐만. 아, 이거 잡았으면 안 되는데. 뭐냐 너. 에미사, 에미사, 오케이. 에미사 쓸 수 있어. 에미사 쓸 수 있고, 엠포는 못 쓰죠. 엠포는 못 써. 엠포는 못 써. 엠포 안 돼. 엠포 안 돼. 엠포 버려야 돼. 어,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생각을 하자. 잠깐, 비누야. 잠깐만. 어, 머리가 잠깐 마비됐거든, 지금 잠깐. 내가, 내가 쓸 수 있는 무기가 뭐 있지? 아, 엠십육. 그래. 그래. 엠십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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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십육. 나에게 엠십육이 있었어. 그래.
아, 제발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나 무기 못 쓴다고 친구야. 그래 그냥 가.
안녕히 계세요.
각자 각자 갈길 가. 어그 그로자 이런 거 쓸 수 있잖아 지금부터. 보급 안 먹으면 답안 나오네. 엠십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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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십육 먹어야 돼. 엠십육, 엠십육 어디 있었지? 엠십육, 엠십육이요. 엠십육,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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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더럽게 빡세다 진짜. 자, 엠십육. 아, 되게 빡세다. 일단 갑시다. 일단 보급, 보급. 우리의 희망은 보급이야. 나의 희망. 근데 어딨냐 보급. 아, 설마 물이야? 아, 물 위네.
후원 천원 감사합니다.
아, 미치겠다. 아, 내가 아오키즈냐고 물 위를 걷게. 아, 나 미쳐버리겠네. 일단 대기, 일단 대기. 아, 저 어떡할까? 그냥 먹고 갈까? 그냥 한번 가? 진짜 갈까 한번? 가지고 뭐 어떻게 되겠지. 아, 모르겠다. 가, 가자. 그래 가자. 모르겠다. 어떻게든 되겠지. 엠십육 쓸 바에는 토미 쓰겠다 진짜. 제발 아이템에서 어그가 하나만 나오게 해주세요 제발.
A few moments later.
야, 왔어 왔어 왔어. 야, 뭐 있냐?
모두 다 거짓말이야. 다 거짓말.
<laughs> 에미사구 나왔어. 에미사구 또 나왔어. 에미사구 못 먹는데, 에미사구 써가지고 못 쓰는데 <laughs> 에미사구 나와버렸어. 형, 펍지가 예능을 안다는 게 진짜네. <laughs> 아, 그러게요. 아, 진짜 진짜 이건 노린 거야. 이거는 얘 진짜 뭐 운영자들이 뭐 내 게임 보고 있냐? 안쪽으로 더 들어간 다음에, 아, 이거 진짜 빡센데. 아, 진짜 내가 에이알 종류는 지금 쓸 수 있는 게 없죠. 어그 말고는 없죠. 지금 다 썼잖아. 진짜 어그 말고는 없잖아 지금. 카구팔도 이미 썼고, 연막이랑 수류탄이 이렇게 많으면 뭐하냐. 쓸 데가 없는데. 아, 또 또 저거 뭐 산이야 또. 길리 슈트 입, 입은 의미가 없잖아 이러면. 아, 또 사람이 있어요. 이 안에 사람이 있어요. 또 하필 또 꼭 이런 데서 꼭 만나고. 아, 엠십육 써버렸다. 어, 에스엘알이랑 스카? 에스엘알 쓸 수 있어. <laughs> 에스엘알 쓸 수 있어. 그 와중에 에스엘알 쓸 수 있어 나 지금. 그 와중에 에스엘알 쓸 수 있다는 게 왜 이렇게 기쁘냐. 아, 지금 이 상황에서는 너무 불리한데 지금 진짜. 보급 어딨어? 어그 제발, 어그 제발, 어그 제발, 어그 제발. 이거 어그 나와야 돼. 어그 나왔어. 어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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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어그 나왔어. 어그 나왔어. 좋아. 이제 적들을 만나면 안 돼. 이번부터는 너무 힘들어. 왜냐면은 지금부터는 무기를 얻을 수가 없기 때문에. 무기를 얻을 수 없거든 내가. 일로 오지 마시라고요 님들아. 일로 오지 마세요 제발. 난 착하게 살고 싶을 뿐인데. 더 죽여, 더 죽여, 더 죽여 제발 얘들아. 네 명, 네 명 남았습니다. 네 명. 자, 비누 과연 이 미션 드디어 클리어 성공할 것인가? 야, 뒤에 있는 애랑 싸우면 안 되냐? 뒤에 있는 애랑 싸워 제발. 아, 망했다, 망했다, 진짜 망했다. 어그 버려야 되고. 어? 누구? 죽었어. 한 명 죽었어. 에미사로 이 게임 마지막 마무리한다. 이 위로 올라왔어 분명해. 아까 내가 뒤에서 안 잡은 애들 몇 명이야. 몇, 그중 하나, 그중 하나야. 제발 이 미션은 제발 좀 끝내게 해주세요. 제발 이 더러운 미션, 이, 이 더러운 미션 이제 그만. 오오오오. 수류탄? 수류탄 왜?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쪽 미쳤지? 저쪽 미쳤지? 저쪽 미쳤어. 저쪽 미쳤어. 상대방 에미사구, 에미사구, 에미사구. 상대방 에미사구예요.
야, 야, 설마, 설마 비둘기였어? 설마, 설마 마지막을 비둘기와 함께 하다니. 세상에. 나와, 나오라고 임마. 이제 나와. 오케이, 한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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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발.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미션 마지막에, 세상에. 미션 마지막에. 너 그러는 거 아니야 임마 나한테. 야, 진짜, 진짜, 야, 너 진짜, 너 진짜, 너 진짜, 넌 진짜 너 임마. 임마 너 진짜 <laughs> 너무한 거 아니냐? 아니 마지막에. <laughs> 그래 그래 나도 익숙해 그 소리. 나도 익숙한데 어떡하지? 내가 가지고 있는 거라고는 오로지 아, 아, 조부를 내자! 조부를 어어어어 어, 어, 총알장전! 총알장전! 응! 와! <laughs> 이겼다! 오! 아! 아, 너의 저격은 실패했다. 너 마지막에 너 아이디 뭐야? 비가 온 나를 내가 꺾어 드디어 이 미션을. 아, 진짜 힘들었다. 야, 진짜 힘들었다. 너 총알 총알 가느라 오래 걸렸지? 글로운 그냥 팍팍 팍팍 팍 푸르르 팍팍 푸르르 이거야. 아, 이겼다 이겼다. 아, 진짜 이겼다. 마지막에 마지막에 쟤 때문에 미션 실패할 뻔했는데, 와, 야, 미션까지 이제 방해하니? 그것도 마지막에? 마지막에?